자, 그럼 저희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부동산 세 번째 부동산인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어, 자리를 조금 옮겨서 마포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포구 도화동의 주택을, 아, 다세대 주택을 살펴드릴 텐데요. 자, 그럼 어떤 곳인지 일단은 대표님, 어, 개요 정보부터 살펴주시죠.
네, 어, 지금 현재 마포구는 마용성의 첫 번째지요. 더군다나 우리가 마용성과 지금 이제 건너편에는 강남 삼 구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이 강남 삼 구는 우리가 강남구, 서초동, 송파를 한강변에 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강남 삼 구라고 했는데, 건너에서 지금 마용성이라는 이런 부분은 마포구, 용산 또 내지는 성동구를 놓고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한강변에 끼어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이 중에서 제일로 한강변에 직사각으로 지금 붙어 있는 마포구 도화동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 도화동은 지금 현재 재개발로 인해서 지금 현재 한참 진행 중에 있고 추진위원회가 동의서를 다 받아서 지금 현재 접수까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히 여기 역세권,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개발하는데 상당히 용적률을 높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오 호선 마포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다세대입니다. 어, 전용 면적은 이십구 점 팔사에 대지 지분이 거의, 어, 여섯 평, 일곱 평에 달하고요. 지금 현재 여기는 오 층 건물이거든요. 오 층 건물이고 지금 현재 요거 잘못되어 있고 투룸이고 거실, 지금 현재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에 지금 에어컨 두 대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들어있는 상태에 냉장고 옵션이 시스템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태이고요. 어, 이천이십삼 년도 지금 금년도 유월 달에 준공 예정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지금 현재 이곳의 토지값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억이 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곳에 지금 현재 가시면, 어, 금액이 조금 더, 어, 이 부분도 지금 현재 그렇게, 어, 센 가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매매가는 칠억 육천오백입니다.
자, 그럼 건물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건물은 지금 현재 이곳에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도로가 사 미터, 삼 미터로 달아 있어서 그야말로 자전거를 타야 되는 그런 상태에 더 이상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도로가 접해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게 없어서 아마도 마지막 건물이라고 보셔도 되는 그런 상태인데, 이렇게 지금 현재 조감도입니다. 이 조감도로 이만큼 똑같이 지금 현재 건물을 지을 예정이고요. 일 층에는 필로티고 이 층, 삼 층, 사 층에 이렇게, 어, 오 층까지 올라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에 지금 현재 조망이 바라보지고 테라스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꼼꼼하게 짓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어, 나름대로의 건설회사에서도 조금 책임감을 가지고 나름대로의 그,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지금 현재 건물을 지시는데, 바닥에는 강화마루를 할 것이고 또 여기에는 시스템 어, 세탁기가 들어갈 것이고 시스템에 지금 현재 냉장고 들어가면서 여기에 지금 현재 주방에 지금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아주 고급스럽게 지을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화장실에 대한 부분 바닥이라든가 벽면이라든가 하다못해 우리가 조금 더 꼼꼼하게 본다면 여자들은 이거 조그만 세심한 것까지도 신경을 쓰게 되는데 수도꼭지라든가 하나의 뭐 문고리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멋스럽게 지으려는 그 지금 현재 계획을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아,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포구 도화동 주택 살펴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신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부 모습 기대가 되죠. 뭐 마루부터 지금 뭐 수납 공간들 그리고 화장실의 뭐 벽면까지도 여기저기 참 많이 신경 쓰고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게다가 옵션도 충분히 아, 멋지게 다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아, 건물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마포구가 도대체 어떤 동네인가, 도화동은 어떤 곳인가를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입지 여건하고 개발 호재도 전해주실까요?
네. 어, 입지는 우리가 마포구라고 그러면 누구나가 다 선호하죠. 또 여기는 또 이제 보면 오 호선과 지금 현재 육 호선 또는 이제 공항철도 경의중앙선까지도 지금 현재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개의 노선이 갈 수 있는 그런 지금 현재 마포역에 있는 지금 현재 다세대, 이 마포역에서 도보로 완전히 삼 분이기 때문에 초역세권입니다. 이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무엇인가를 미래 가치가 미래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지금 현재 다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금 현재 마포역에는 모든 게 다 지금 이제 생활하는 부분에 대해서 갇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변에 지금 현재 대형마트 또 내지는 공동의 상권 또 효창공원, 우리가 바로 마포는 용산과 붙어 있습니다. 용산과 바로 곁에 있어서 또 내지는 상암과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 그림을 그려서 생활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용산의 가족공원과 또 내지는 백화점 한강공원, 이 한강에 대한 부분도 여기 밤섬이라는 그런 부분도 있죠. 우리가 여기 지금 보면 서강대교를 지나면 가운데 밤섬이 있는데, 밤섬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해양식물이라는 부분을 보호 차원에서 있습니다. 이, 이 부분으로 인해서도 상당히 청정지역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여기에 지금 마포대교, 서강대교, 또 여기에 또 하나 보면 원효대교까지 해서 하나의 축을 이뤄서 다리만 지나면 여의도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모든 생활의 인프라 대학병원에서부터 백화점에서부터 재래시장까지 갇혀 있는 그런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어, 우리가 마용성이라는 부분들을 많이 얘기하죠. 그 이유는 가게가 우리가 강남에 지금 현재 어, 또 내지는 마포에 또 내지는 용산에 핵심 업무지구가 이렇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바로 마포구에는 디엠씨라는 부분이 있어서 디엠씨에는 방송국이라든가 또 내지는 여기에 또 많은 어, 뭐 회사들로 이루어져서 지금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 지금 현재 마포역 또 내지는 공덕역 주변에 상당히 개발로 인해서 어, 변화가 되어 있지요. 북아현이라든가 또 내지는 아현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재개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변해 있지만 이곳에 지금 추진하고 있는 또 옆에 공덕동이라든가 마포라든가 이런 부분의 재개발로 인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는 마지막에 한강변에 있는 곳이라고 지금 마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여기에 지금 현재 이곳에서 근무하시는 분만 해도 마포구 또 내지는 용산 뭐 거의 백만 명에 달하는 지금 현재 유동인구가 충분하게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포구에는 지금 현재 마포 역세권이죠. 마포역에서 도보로 한 삼 분 거리에 있는 완전 재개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는 지금 현재 어, 조합원이 삼백사십 명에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용적률이 칠백 퍼센트까지 가서 사십팔 층으로 올라가는데 우리가 이, 이 다세대를 나름대로의 일곱 평짜리, 여섯 평짜리를 매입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부터 지금 현재 곱하기 용적률이 칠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이 또 우리가 그, 어, 추진 위, 위험금, 우리가 추진 저기 뭐야 그 추가, 추가 분담금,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아도 될 수 있게끔 현재 조합원 수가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 지금 들어가는 거는 천구백 세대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거의 사십팔 층까지 들어가면 한강 조망권까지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또 주변에는 굉장히 많은 노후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십 년 넘은 남직한 뭐 내지는 현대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아파트들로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제는 여기가 추진이 돼서 된다면 여기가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게끔 지금 현재 사십팔 층짜리에 지금 현재 건물이 올라갈 수 있는 재개발 추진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용산에 지금 현재 지티엑스 노선이 B노선이 오기 때문에 같이 어우러서 가지요. 물론 마포역에 또 내지는 공덕역에 용산역에 세 개의 획을 그어서 간다라고 그랬었을 때 대형역에 용산역이라 했을 때 이곳에 지티엑스 B노선이 오게 된다면 용산역과 같이 용산과 같이 어우러서 개발되기 때문에 그 또 하나의 지금 현재 이곳도 어 지금 현재 지티엑스 노선이 올 예정이고요. 또 지금 보면 신안산선입니다. 이 신안산선은 지금 현재 시흥에서부터 오기 시작을 했는데 어, 첫 번째는 여의도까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이것도 초고속으로, 초고속 전철로 오기 때문에 그야말로 안산에서 삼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여의도에서 이제 그 강원 서울역까지 오는 제이, 이 차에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여의도에서 지금 현재 서울역까지 오는 그런 부분에 이 차 추진한다면 이제는 이걸로서 또 하나 추가적인 지금, 어, 지금 여기에 복선 전철이죠. 지금 현재 신안산선이죠. 이 단계로 나눠지는 이런 부분에 추가적으로, 어, 많이 변할 수밖에 없는 지금 현재 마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포구 도화동 일대 살펴드렸습니다. 위치 굉장히 뛰어나죠. 그리고 앞으로 기다리고 있는 호재들, 재개발부터 해서 뭐 교통 호재들, 지티엑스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큼직한 호재들 기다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이 어떤지까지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가격 전략은 어떻습니까?
네, 가격은 지금 현재 투룸인데요. 이 투룸이 지금 현재 가격이 칠억 육천오백입니다. 대지평수는 여섯 평이고요. 여섯 평으로 인해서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고 그야말로 삼십사 평을 받을 수 있게끔 재개발하고 있는 그런 지금 현재 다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임대가가 삼억 오천일 경우 실투자 금액은 사억 천입니다.